안녕하세요. 임재화 동행입니다. 오늘은 성령님께서 금요 예배에 불씨를 살리라는 그 명령을 순종하기 전까지 쉽지 않았던 상황에서 순종했던 그 간증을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성령의 음성이 들리면 뭐 그냥, 어, 좋겠다, 좋다, 그 정도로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내 성령의 음성, 내 생각, 내 음성, 마귀의 음성까지 한마디로 난리가 납니다. 초기에는 시행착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건면하는 것은 기록을 해 두세요. 기록을 하셔야 해요. 날짜, 시간별로 기록을 해 두세요. 그러면 그게 나중에, 아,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셨어 라고 확증이 됩니다. 채널 폭파된 게 저에게는 큰 은혜예요. 주님의 역사하심을 제가 다시 기억하고 또 다시 여러분들에게 증거로써 확증해 드리는 시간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너무 신나지 않나요? 성령님이 살아서 어, 계시는데 온 지구 위에서 역사 하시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너무 작은 하나님으로 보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이 보잘것없는 저에게도 이렇게 오셔서 사랑해 주시고 역사 해주시는게 기적이잖아요 여러분들도 그 기적을 체험하고 계시잖아요 제 간증은 모두 기록이 있어요 그리고 커뮤니티에 매일 간증글 올리고 있죠 그것을 매일매일 기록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볼게요 이 기록에다가 그 당시의 생각까지 함께 말로 풀어서 읽어볼게요. 주님께서 제게 금요예배 기도의 불씨를 살리라고 하셨고 그 후에 공동체에서 이야기를 툭 던져보았고 단톡에서 이제 제가 금요예배 가실 분이라고 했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권사님 제이 권사님께서 정확하게 반응해 주셨다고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저는 그 음성을 듣게 돼요. 마귀의 군대가 몰려온다. 기도하여라. 그리고 나서 4일에서한 7일간 저희 아이가 수면 장애와 뭐 복통 등이 극심해졌어요. 제가 써 놓은 기록을 읽어 드립니다. 4일 이상 밤 12시부터 꼴딱 샜다. 밤 12시만 되면 애가 공중에 팔을 들고 휘적거리고 운다. 그 소리에 또 깨어서 대적기도 하고 또 설잠 자고 축사하면 나는 결국 잠을 못 잔다. 어제 제이 권사님 댁에 갔을 때, 마귀의 군단이 몰려온다. 라고 들리길래 신경 안 쓰고 예수 이름으로 가. 꺼져. <laughs> 라고 말하고 말았는데, 새벽 12시 30분부터 아이가 밤새도록 토하고 설사를 했다. 밤새 간호하고, 기도하고, 죽 먹여서 출근하기 전 1시에 아이를 유치원에 보냈다. 원장님이 노로바이러스가 유행이라고 오늘 공문이 왔다고 이야기하셨다. 기도하고 또 강구하며 오늘 무슨 일이 있더라도 금요예배에 가서 불씨를 지피라는 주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것이다. 마귀의 군대가 우리 아이를 건드리더라도 주님께서 이미 마귀를 누르고 승리하셨으므로 전진 12월 7일 오후 2시 23분에 제가 근무 중에 기록을 해놨네요. 이 시간은 환자들 핫팩 타임이거든요. 그리고는 혼자 기록하면서 선포를 했네요. 금요일백 중보 기도로 부르짖는 기도를 할 것이다. 그들의 영이 회복되는 역사가 이뤄지기를. 그리고 마태복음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슨 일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에게 이루어 주실 것이다라고 기록을 해뒀네요. 그리고 나서 오후 6시 27분에 퇴근해서 이렇게 써 놨어요. 저희 아이랑 제가 그 새벽에 아팠던 것을 두고 한 마음으로 유치원 가기 직전에 아이의 병을 두고 아이와 함께 기도했었고 유치원에서 돌아오는 길에 아이가 본인은 다 나았노라라고 이야기했다. 담임 선생님은 병원에 가야 한다고 했지만 아이는 더 이상 구토도 설사도 하지 않았다. 오늘 금요 예배 중보기도로 부르짖는 기도를 할 것이다라고 써 놨네요. 그날 아마 아이는 집에 두고 남편이 봐주고 그렇게 갔던 걸로 기억해요. 그 전에 12월 3일에도 아이가 아팠다는 기록이 있네요. 옆집 건사님께서 치유축사 해주셨던 그런 내용이 있어요. 먼저 제 기록부터 읽어드릴게요. 영상이 좀 중복이 되기도 해요. 11월 27일부터 뭐 11월 8일까지 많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제 그렇게 영상이 만들어졌어요. 어쨌든, 12월 3일 오전 7시 14분 기록입니다. 밤새, 정확히 말하자면 새벽 4시부터 5시 반까지 애가 계속 악한 영을 보고 경기를 일으키고 깨고 반복했다. 예수 이름으로 나가! 라고 쫓으면 영이 나가고 바로 아이에게 확인하면 악한 영이 보이지 않는다고 한다. 언제부터 악한 영이 보였는지 물었더니 네 살부터라고 했다. 그때는 다섯 살이었어요. 그렇지만 수면장애는 거의 4에서 5년 쭉 이어진 거고 아이가 자각하는 이제 실제적인 괴로움은 네살 때였나 봅니다. 그러다가 극동방송 틀어놓고 내가 방언 기도로 주님의 임재를 바라며 기도하니 애가 잘 잔다. 주님께서 열을 내리실 것과 오늘 병설 유치원에 합격될 것을 응답 받았다라고 써있어요. 그니까 바로 전 영상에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올렸죠? 그리고 오전 8시쯤 옆집 권사님께 기도 요청을 했어요. 그리고 오전 8시쯤 옆집 권사님께 제가 기도 요청을 했었어요. 이제 그 기록이거든요. 읽어드릴게요. 옆집 권사님이 집에 오셔서 축사 치유 기도 해주시고 가심. 주님의 지혜로운 말씀이 권사님의 입을 통해 나옴. 병원에서는 열을 강제로 내리지만 여름 몸에 좋은 거라고 하심. 세균이 들어왔을 때 싸워 이길 힘을 주는 거라고 하심. 권사님도 밤새 마귀들과 싸우셨다고 함. 이제 제가 이날 기억을 하는데 권사님네 집에도 이제 마귀가 찾아왔다고 그때 말씀해 주셨어요. 이분은 영안이열려서 보이거든요. 그 옆집 권사님은 예배 중에 예수님이 돌아다니시는 거, 천사들이 움직이는 거다 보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괴로워서 아침에 권사님께 전화해서 아이가 열난다고 기도 요청을 했었던 그 기록이에요. 권사님이 방언으로 축사하시고 기도해 주심. 그래서 나도 해열제를 안 먹였다. 어쨌든 지켜보다가 오늘 늦게 유치원에 보내야지. 라고 12월 3일 오전 8시 59분에 기록이 남아있네요. 지금 화면에 다 보이시죠? 11월 30일 기록에 나와 있다고 했죠. 마귀의 군대가 몰려온다, 기도하여라. 라는 음성이에요. 그 이후에 거의 뭐 4일 동안 저는 날밤을 샜고 축사 방언 기도하면서 제가 버틴 거예요. 그몸 상태로 금요 예배에 가서 순종을 한 거예요. 가서 니시니시 예슈아, 예슈아 외치면서 막 팔로 쌍절건으로 막 휘두르면서 이 천명 이상 앉는 본당의 가운데 주님께서 이제 가운데에 앉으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거기 앉아서 막 휘두른 거예요. <laughs> 지금 생각하기로는 방언으로 그때 이제 듣는 분들의 영을 강하게 터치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일전에 제가 특별 새벽 기도 때 엄청나게 이제 불같이 막팔 모션이 그냥 불이에 불. 이렇게. 성령의 불. 제가 기도를 하면, 블루블루블루블루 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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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말이 나오거든요. 방언 나오면서 블루블루블루블루. 블루 블루 <laughs> 지금 할련도또안 되네요. 어쨌든 이제 강하게 기도하고, 모두 다 본당에서 이제 나갈 때까지 남아서 기도하고, 맨 마지막에 나온 적이 있었어요. 어쨌든 기도하고 어플 말씀을 그날 봤는데, 어떤 말씀이었냐면, 한밤 중에 바울과 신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함에 죄수들이 듣더라. 이 말씀이었어요. 그 그러니까 제가 통성 기도할 때 거의 방언으로만 하거든요. 그런데 제 주변에 계셨던 분들이 이제 영으로 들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기도하다 보면 주변 사람들과 이렇게 막 교통하는 게 느껴지거든요. 함께 주거니 박거니 막 한쪽에서 주여하고 한쪽에서 박수 치고 막 이런 흐름이 이제 느껴지는데 그때 이제 흐름을 타면서 기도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날 말씀이 이 말씀이었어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 멘토님을 두고 초기에 기도를 했었어요. 어떤 분인지 처음에 잘 몰라서 그 보내주신 분인지를 모르고 초기에 이제 나름 분별해야 되니까 주님께 이분 어떤 분이냐라고 물어봤었어요. 근데 이 기도에 대한 말씀이 왔던 거예요. 음, 제가 그날 새벽이었나? 주님, 그분 뭐 하세요? 라고 물었는데 기도에 관한 말씀이 온 거예요. 바울과 신라가 기도하니 죄수들이 듣더라. 이 말씀에서 좀 놀라웠거든요. 음, 기도하고 계시구나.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7일 날 금요예배 교회 중앙에 앉아서 예배드리고 악한 형들 쫓아내고 팔로 막 쌍절곤 휘두르고 뭐 했다고 했잖아요. 엄청 센 방언이었어요. 근데 그 방언이 기억이 안 나요. 제 기억으로는 욕처럼 엄청 쎘어요. 그러니까 마귀들 막 쫓아내는 거였겠죠. 종교의 영들 막 쫓아내는 방언이었겠죠. 그 후로 제가 그 영의 언어가 그러니까 방언이 다섯 번 정도가 바뀌었어요. 그 기록이 있거든요. 그 후로는 이제 뭐또 바뀌었다, 뭐 바뀌었다 이런 기록은 안 했어요. 하도 바뀌니까 그렇게 해놨는데 이제 그렇게 집에 그날 11시 넘어서 도착했겠죠. 그리고 나서 다음 날 토요일 새벽에 제가 적어놓은 기록이에요. 금요 예배 후에 오랜만에 꿀잠 잤다. 물론 오늘도 주님은 4시 반 정도에 날 깨우셨고 우리 아이는 딱한번 악한 형에 눌렸었다. 바로 대적해서 쫓아내니 아이가 딥 슬립. 바로 꿈나로로 들어갔다. 그리고 기도 중에 주님께 주님 저 불씨를 살렸어요라고 물었고 주님은 아주 잘하였다라고 칭찬하셨고 착한 종이라고 하셨다. 나랑 제이 권사님을 중심으로 십자가 모양으로 양 옆으로 좌우 그 위에서 아래로 그 불이 번지는 이미지 곧 환상을 보여 주셨다.우릴 가운데로 두고 앞뒤 좌우 불불 불, 불로 번지는 이렇게 기록이 있죠.그렇게 기도한 그날 토요일에 저희 신랑 후배의 결혼식이 있었어요.가는 길에 아이가 멀미라는 거예요. 그 내용의 기록이 지금 보이죠. 어, 이 날은 기억이 잘 나요. 아이가 멀미를 심하게 해서 제가 바로 손 얹고 방언기도로 그러니까 악한 형을 축사했습니다. 그리고는 5분도 되지 않아서 아이가 바로 좋아졌다는 그 기록이에요. 앞에 있던 남편은 기적을 보면서도 불신하지만 저랑 아이는 같은 기도 제목을 합심하여서 하늘에 올려드리니 바로 응답받음 우리 꼬마의 예수님을 향한 믿음도 쑥쑥 자람. 주님도 엄청 기쁘실 듯. 이라고 집에 와서 7시 20분에 기록을 해뒀네요. 제가 이제 기록할 때좀 말이 짧기도 하고 오타도 많이 나고 그럴 거예요. 대신 이제 성격이 급해서 막 그때그때 그때 바로바로 쓴그 내용들이라서 좀 거짓은 없다고 봐야 돼요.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채널이 폭파된 게 굉장히 큰 복이라고 근래에 느끼고 있어요. 앞으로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될 이제 한국의 여러 세대들을 위해서 제가 이 작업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주님이 한국의 빛이라고 하셨거든요. <laughs> 여러분, 예수님을 기록하세요. 매일매일 이제 성령님을 이렇게 SNS나 일기장에 기록하세요. 그러면 그것이 여러분의 기업이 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